안녕하세요. 사전에 없는 진짜 한국어 오쌤입니다. 오늘 우리가 같이 공부할 표현은 잠시만요입니다. 이 말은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. 한국 사람들이 자주 쓰는 말이죠. 언제 쓰는 말이에요? 어떤 뜻이에요? 여러분, 조금이라는 단어를 알죠? 잠시만요에서 잠시는 조금이라는 뜻이에요. 그런데 무엇이 조금일까요? 네, 시간이 조금이라는 거죠. 몇 분, 몇 초, 아주 짧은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. 잠시만요 라고 하면 아주 짧은 시간만요, 몇 초만요, 조금만요 라는 말이죠. 그리고 뒤에 기다려주세요 라는 말이 있는데 말하지 않는 거예요. 즉, 잠시만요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 말을 짧게 말한 거죠. 잠시는 잠깐하고 같은 뜻이에요. 그래서 잠시만요는 잠깐만요 라고 해도 돼요. 자, 그런데 잠시만요 이 말은 보통 언제 써요? 일상생활 속에서 자주 쓸 수 있고 자주 들을 수 있는 말이에요. 전화로 무엇을 문의를 하면 직원들이 이 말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. 만약 어학당에 전화를 해서 김 선생님 계시면 좀 바꿔주세요 라고 했어요. 그럼 전화를 받은 그 직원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. 네, 잠시만요. 김 선생님 바꿔드리겠습니다. 또 컴퓨터가 고장이 났어요. 그래서 서비스 센터에 전화를 했어요. 여러분이 저 컴퓨터가 고장 났는데요 라고 해요. 그럼 직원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. 네, 잠시만요. 담당 부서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만약 친구에게 이 말을 할 때는 반말로 하면 되니까 요를 빼고 잠시만이라고 하면 되겠죠. 그런데 우리가 모르는 사람에게 길을 물어볼 때 보통 뭐라고 말을 시작하죠? 네, 실례합니다 또는 저기요 라고 하는데요. 오늘 배운 잠시만요를 쓸 수도 있어요. 앞에 저라고 하면서 저 잠시만요. 도서관이 어디에 있어요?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. 이때는 잠시만 저를 봐주세요. 잠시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. 라는 의미겠죠.
여러분, 누군가에게 조금 기다려 달라고 말하고 싶을 때 이 표현을 사용해 보세요. 잠시만요. 그럼 여러분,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